타 부처 특히 외국 입국 규제라든가 또는 관련해서는 어떤 외무부의 협조가 상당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지금 네 번째 입국 규제 강화 문제는 현행 법률 하에서 할 수 있는 일 같아요.
쉽지 않습니다, 선생님.
왜요?
일단 지금 관련 기준이 지금 없습니다. 이거에 관련해서는요.
기준 만들면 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지금 그걸 저희들이
입법 없이도 할 수 있는 일 같은데.
출입국 사범 처리 기준을 지금 개정하려고 좀 하고.
예. 필요한 뭐 그 기준을 만드시고 만약에 시행령 수준 대통령령이나 아니면 뭐 규칙이 필요하면 그걸 제정을 하시죠.
네네.
예. 그 법률 범위 내에서 그래서 그렇게 시행하면 될 것 같고요. 혐오 표현 처벌을 위한 형법 개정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 만약에 하게 되면 그 사실적시 명예훼손 제도 이번 기회에 동시에 폐지하시는 걸 검토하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예, 그건 국회하고 좀 논의를 하시던 데서요.
네네.
있는 사실을 얘기한 걸 가지고 뭐 명예훼손이라고. 그건 민사로 해결해야 될 것 같아요. 형사처벌할 일은 아니고. 집시법 개정, 형법 개정 문제는 좀 신속하게 하면 될 것 같고 독일이나 해외 입법례를 참고해서 시간 걸리지 말고 빨리 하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신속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법무장관입니다. 핵심 위주로 짧게 보고하겠습니다. 예, 최근 특정 국가나 국민에 대한 혐오적 발언이 시위 현장 등에서 지속적으로 발생해서 사회적 갈등이 심화되고 있는 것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특히 외국인 관광객이 크게 늘고 있는 상황에서 근거 없는 혐오 표현은 반드시 근절되어야 할 것입니다. 먼저 해외 입법 사례를 간략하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독일은 형법에 대중선동죄, 혐오적 모욕죄를 두고 혐오적 표현 등을 처벌하고 있고, 프랑스는 형법 및 언론자유법에서, 또 영국은 우리와 같은 집시법과 비슷한 공공질서법에서 혐오 표현을 처벌하고 있습니다. 2페이지입니다. 미국은 혐오 표현 자체를 처벌하고 있지는 않지만 혐오를 동기로 하여 폭력 범죄까지 나아간 경우 상당 정도 가중 처벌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외국인에 대한 처벌을 금지하는 특별법을 제정하여 민사상 불법행위 책임 및 혐오 시위 제지의 근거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형사처벌 유무에는 다소 차이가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선진국들은 소위 hate speech를 방지하는 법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형사법적 대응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시위 과정에서 혐오적 발언이나 욕설이 난무하고 있다는 점에서 우선적으로 현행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을 개정하는 것이 가장 빠르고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국회는 김태년, 윤건영 의원이 개정안을 발의해서 계류 중에 있습니다. 이 개정안에 대해서는 명확성의 원칙에 위배된다는 지적 등이 있는 것으로 좀 저희들이 보고받고 있는데, 지난달 법무부에서 요점을 보완할 수 있는 검토 의견서를 작성해서 소관부처인 경찰청에 송부하였습니다. 법무부는 경찰청과 함께 국회 입법 논의를 보다 적극적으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혐오 표현 처벌을 위한 형법 개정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독일, 프랑스와 같이 형법에 명예훼손, 모욕죄의 특례를 신설하면 지금보다 혐오 표현을 보다 용이하게 처벌할 수 있습니다. 다만 혐오 대상의 범위는 각 국가의 역사적, 사회적 배경에 따라 상이하므로 혐오의 대상을 국가, 인종에 한정할지 종교, 성, 장애 등 다른 요소까지 확대할지에 대한 사회적 논의도 필요합니다. 이와 관련 최근 법무부에서 출범할 형사법 개정 특별위원회에서 이 쟁점을 1차 과제로 선정해서 논의할 계획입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양부남 의원이 개정안 입법 발의해서 논의 중에 있습니다. 네 번째로 입국 규제 방안 강화입니다. 혐오 조장 관련법인 형법이나 집시법 등으로 형사처벌된 외국인에 대하여 강제 퇴거 및 입국 규제를 할 수 있도록 출입국 사범 처리 기준을 좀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국외에서 대한민국을 혐오하는 표현을 하는 외국인에 대해서도 입국 규제 조치를 선제적으로 하는 방안도 검토하겠습니다. 타 부처 특히 외국 입국 규제라든가 또는 관련해서는 어떤 외무부의 협조가 상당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어쨌든 타 부처에서도 혐오 발언 등 표현을 근절하기 위한 다양한 대응 방안이 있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인터넷상이나 또 SNS상에서는 이게 정보통신망법 등 그런 개정들이 별도로 좀 논의돼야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어쨌든 타 부처에서도 적극 협조해주면 저희들이 입법적 방안을 만드는 데 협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견들 있으면 말씀하십시오.
잠깐 이 부분은 인사혁신처장님까지 같이 보고를 해야 되나요?
하고 올까요? 그래? 요
여기에는 잠깐.
인사는 좀 더 하시죠. 네.
네.
네, 요거는 공무원에 대한 제한된 거니까 일단 법무부 발표에 대해서 의견들 있으면 말씀 먼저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자, 제가 먼저 말씀드릴까요?
네.
네, 대통령님 행안부입니다.
네, 네, 네.
네네. 지난 에이펙을 계기로 해서 국가경찰위원회 의결을 통해서 혐오 집회 시위에 대한 대책을 마련했고요. 그 시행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외에 혐오 현수막이 또 최근에 문제가 심각해져 가고 있습니다.
아, 맞아, 맞아. 그 얘기. 네.
특히 정당 현수막이 옥외 광고물법뿐만 아니라 정당법에 의해서 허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그 법률 개정도 필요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아, 네, 네. 아니, 안 그래도 제가 그 말씀 한번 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최근에 어디 보니까 뭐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현수막을 달기 위한 정당을 만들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냥 길바닥에 막 걸려있는 이게 정말 저질스럽고 수치스러운 그런 내용의 그런 현수막이 뭐 당에서 그런 거라고 철거를 못한다 그래요?
그 사실 최초의 이 입법 취지에서 완전히 벗어난 악용 사례잖아요. 그리고 저도 지방자치단체장을 해봤는데 그 현수막이 정말로 동네 지저분하게 만들거든요. 그 지정게시대에 달면 모르겠는데 아문데나 그냥. 근데 정당이라고 이런 현수막을 아문데나 막 달게 하는 게 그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법률로 지금 허용돼 있는데.
예, 그 금지되는 현수막에 대한 법적 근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인종차별적 또는 성차별적 내용의 인권 침해 우려가 있는 경우에 그 게시된 현수막을 철거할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이걸 근거로 해서 금지 광고물 적용 가이드라인을 지방정부에 전부 보낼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그건 현행법 안에서 하는 건데 그 정당이라고 현수막을 거의 무제한으로 막 걸 수 있다. 그러니까 현수막 걸기 위한 정당을 만들어 가지고 지금 하고 그 또 일부 얘기에 의하면 그게 무슨 종교단체하고 관계 있다는 설도 있고. 근데 이게 정말 문제 같아요.
현행 규정상 지금 동당 2장씩을 달 수 있게 해놨는데요. 여러 정당이 달다 보니까 경쟁적으로 달아서요. 도시 미관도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총량도 좀 규제를 할 필요가 있고요. 실제로 현수막 정당은 못 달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법률상으로 넌 현수막 정당이니까 달지 마라. 저기 원내 정당이고 뭐 국회의원 많으니까 달겠다. 그거 말이 안 되잖아요. 저는 물론 이게 제가 당대표 있을 때 만든 법 같기는 한데 이렇게 악용이 심하게 되면 그 개정하든지 없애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저한테 지금 자치단체장들이 그런 민원도 많거든요. 그 법률로 그걸 허용을 해놔가지고
제가 구청장을 할 때 그래서 소위 공공게시대를 역사 주변에 만들어서요. 그 역사 주변에 공공게시대에 달 수 있도록 해줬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냥 아무데나 막 달고 있어서요.
아무 데나 막 달아가지고 지금 도로가 뭐 이런 육교 이런 데 마구 달아놔가지고 사실은 교통사고 위험도 크고 그리고 보기에 너무 안 좋아요.